오늘이 2월 16일이에요. 2월 16일인데 우리 고창 이쪽 해리 지방에 눈이 엄청 내리고 있어요. 밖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지붕에 눈도 내렸고 지금 밖에는 눈보라가 치고 있어요. 바람도 엄청 세게 불고 있고. 네, 그 전에 저희 집에서 제가 올렸던 죽엽석고 그 다음에 기꽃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어젯밤에 온도가 너무 낮아가지고 영상 8도로 내려갔어요. 그리고 디네마도 지금 꽃을 활짝 피지는 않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날씨가 워낙 차가지고 지금 피울 꽃은 많은데 날씨가 추워가지고 아직도 피우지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부작에서 얼음땡으로 그대로 멈춰 있어요. 지금. 아이고, 날씨가 풀려야. 얘도 그 전에 한번 올렸었죠? 얘도 한번 올려드렸고, 아, 파피오는 지금 한 두 달이 넘은 것 같아요. 얘는 어젯밤에 올렸던 거고, 리틀벨. 오늘은 밖에 눈보라가 있고 눈이 엄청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한번 보여드릴까요? 잘 보일라나 모르겠네.
이런 식으로. 아침이라 배경 음악은 설정하지 않고 그냥 사진으로만 올려볼까 합니다. 대명석곡도 지금 꽃은 이렇게 돼 있는데 밖은 날씨가 워낙 추워가지고 피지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어젯밤에 새벽에 나와서 보니까는 영상 8도예요. 마루라서 보온이 한계가 있고 지금 그렇습니다. 이 기타 이런 애들도 작년에 피었던 건데 꽃을 다 물고 있어요. 물고 있는데 아마 얘는 5, 6월에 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얘도 이렇게 꽃대 물고 있는데 크지는 않아요. 차 한잔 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이 뒤에도 있는데 얘네들이 이제 그 선인장, 얘는 염자, 이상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